오늘은 실업수당 청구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실업수당 청구란 것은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해고가 되었을 경우 나라에 청구할 수 있는 혜택 중 하나입니다. 근데 보통 저희가 알기로는 회사에서 완전히 해고가 되어야지 이 실업수당 청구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최근에 회사를 담당해 주시는 변호사님께서 이것저것을 검토해 보시고 저희에게 알려주신 내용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해고가 되고 어, 실업수당 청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저희 회사같이 근무 시간을 줄이고 운영 중인 회사들도 있습니다. 근무 시간이 줄였다는 것은 즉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주급, paycheck이 줄어들었다는 소리인데요. 하지만 저희는 해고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정상적으로 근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혜택의 범위가 바뀐 것 같은데요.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가 굉장히 슬로우해져서 저희가 보통 주당 사십 시간씩 일을 하다가 지금은 삼십 시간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실업수당 청구에 대해서 전혀 혜택이 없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관련 근거를 찾았고 실업수당을 청구할 수 있는 것으로 알게 됐습니다. 자, 우선 근거를 보여드리자면은, 어, 이번에 이 항목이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참고로 저희는 뉴저지 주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만약에, 어, 일하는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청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뭐, 그 인컴 기준이나, 그러니까 소득 기준이죠. 예, 그 기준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이 홈페이지 상으로는 가능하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는 게, 어, 기존에 일하던 사십 시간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일하면 안 된다는 게 있습니다. 즉, 사십 시간씩 일을 하셨으면은 사십 시간의 팔십 퍼센트인 삼십이 시간 이상을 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 관련 근거가 있고요. 제가 어떻게 이 실업수당을 청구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것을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분명히 밝히고 싶은 것은, 이것은 절대 꼼수를 쓴다거나 혹은 법을 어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저희 회사 변호사님께서 충분히 검토를 하셨고 저희도 전달받은 내용이고, 설사 저희가 이것을 신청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나온다는 법은 없습니다. 항상 변수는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우선 이 실업수당 청구는 뉴저지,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뉴저지주 기준이고요. 이게 주마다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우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글로 가시고요.
이 실업수당 청구하시려면 Department of Labor New Jersey 이렇게 검색을 하세요. 구글 검색을 하시고요. 이제 그러면 Department of Labor and Workforce Development라고 뜨시죠? 자, 뉴저지 정부 사이트입니다. 뉴저지 주 사이트. 자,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자, 여기 File or Access Your Claim이라고 보이시죠? 예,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Unemployment Insurance 여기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실업수당 청구가 처음이신 분들은 New Users Registered Here, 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만들어서 새로 등록해 주셔야 되고요. 기존에 청구해 보신 경험 있으신 분들은 바로 Existing Users Login Here 이라고 바로 가시면 돼요. 참고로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어, 자세한 화면은 보여드릴 수 없고요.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현재 같은 화면이 나와요. 자, 제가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File a Claim이라고 보이시죠? 예, 왼쪽 상단에 File a Claim을 누르셔서 내용을 쭉 읽어보시고 이 내용들을 대충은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File a Claim 오른쪽 하단을 누르시고 내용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이미 모든 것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 개인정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보여드릴 수 없고요. 진행하시다 보면은 주의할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내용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왜 이걸 청구하냐 해서 이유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선택해 주시면 돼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내용을 선택하시면은 아래쪽에다가 간단한 설명을 해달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비즈니스가 너무 안 좋아졌고 일하는 시간이 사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으로 줄어들었다. 그래서 paycheck, 주급 받는 돈이 너무 적어졌다라고 이유를 적어 넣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개인정보 넣으시고 모든 내용을 다 넣고 오케이를 하시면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통 일주일 내로 답변이 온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 지인들한테 이미 물어본 결과 이걸 청구해서 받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보통 사람들은 unemployment, 그러니까 즉 실업 상태에서만 이 혜택을 볼 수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처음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